시뮬 사설 모의고사 고3 2회 33번입니다. 빈칸에 들어갈 표현 찾기. Through a number of environmental anthropological studies. 뭐를 통해서? 수많은 환경적인 인류학적 연구를 통해서 우리는 이제 증거를 가지고 있어요. 뭐 하는 증거? 입증하는 증거. 성공적인 땅 관리 어디서의? 선사시대의 사회에서의. 그런데 그 기술이 어때요? 적용이 되어질 수 있네요. 사용하는데 뭐를 사용해요? By contemporary societies. 현대 사회에서 사용이 되도록 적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과거의 기술이 오늘날 적용이 될 수 있다. 뭐 땅 관리 측면에서. 그 다음에요. 이제 마지막 부분으로 내려가서 오늘날 퀴노아라고 하는 곡식이 있어요, 여러분. 그 퀴노아와 다양한 잉카의 그 감자가 발견이 되어진다. 어디에서? 서구의 서양의 슈퍼에서. 분명히 명백히 잉카인들은 수백 년 걸렸었죠. 뭐 하는데? 발달시키는데 농업 시스템을. 근데 그 농업 시스템은 that절이 꾸며요. 최대화했던 농업 시스템. 이용성, 뭐의 땅에 뭐 하는 것 없이 그것을 저하시키는 것 없이 땅의 이용성을 최대화하는 농업 시스템을 발달시키는데 수백 년이 걸렸을 거예요. 이 예시는 보여줍니다. 설명합니다. 어떻게 뭐 하는지. 자, 답이 나왔죠. 4번. 과거의 사람들이 교훈을 제공하는지 누구를 위해서? 오늘날 사람들을 위해서. 그러니까 이 앞부분에도 나왔었잖아요. 선사시대 그 사회의 땅 관리, 성공적인 땅 관리가 그 땅 관리를 입증하는 증거가 있다고 했죠. 그리고 그게 오늘날 현대 사회에도 이용이 가능하다. 그리고 그 과거에 퀴노아랑 잉카 potato가 발견이 오늘날에도 Western 슈퍼마켓에서 되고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오늘날의 사람들한테 영향을 주고 교훈을 제공해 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. 답은 4번이에요.